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training 스튜디오 피트니스510 대표 김정민입니다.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대회를 나가고 5년에서 6년 동안 이제 레슨을 진행하면서 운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가다 이제 조금씩 하고 그리고 이제 레슨에 집중하면서 오전 6시부터 저녁 자정 12시까지, 그리고 불규칙한 식사 습관에 의해서 근육량이 많이 줄고 지방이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몸을 이제 탈출하고자 작년 이제 15년부터 이제 다시 운동에 복귀를 해서 레슨을 또 병행을 하면서 제 자신을 위한 운동을 시작한 지도 지금 이제 1년이 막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그 목표 근육만 사용하는 효율적인 training을 실제로 제 스스로도 하면서 영상을 촬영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training을 실제로 하면서 이제 설명들을 또 드렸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의 운동의 어떤 집중도라든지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 운동을 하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미흡한 부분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거를 이제 촬영을 하지 않고요. 운동을 하는 거를 촬영하지 않고 설명 부분만 또 따로 정리를 해서 더욱 이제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운동 영상 같은 경우는 제 운동 집중을 위해서 이제 촬영을 이제 중단을 일단은 할 거고요. 그리고 운동을 하면서 설명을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조금 이제 미흡합니다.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운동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또 설명이 미흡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설명만 또 따로 기술과 노하우를 담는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하루하루 이렇게 늘어나는 이제 또 구독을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올바른 몸, 건강에 관련된 관심이 또 그만큼 많다는 거를 또 저도 느끼고요. 또 뿌듯함을 느낍니다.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